됐다. 잘했어요. 아이들의 핸드폰의 운명을 갖고 왔네.
근데 이거 없어도 열 수 있잖아.
어떻게 알아?
저 데스크 쌤한테.
못 열어 이거.
트가 아프면?
아니
아, 그렇긴 하나.
트가 아프면?
아니면 자석.
응.
트.
아니 저번에 누가 저거 안에다가 열쇠 넣어갖고 데스크 쌤 거 떼주워 왔던 걸로
딱 트. 치다. 네, 트가 아프면 뭐해요?
트가 아프다고?
기억하는데.
근데
네.
뭔데?
아니면은 클립으로 하나하나 다 맞추면 되지 않나?
아파트. 오! 괜찮은데?
트가 아프면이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, 일단.
트라는 사람 있을 수도 있죠.
아, 그래?
네, 근데 이제 나중에 교도소 도어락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?
그럼 성이 트고 이름이 트여야 되는 소리네.
트가 아프면이라니.
근데 약간 우리 이름은 한 글자가 아니야. 한 글자 있는데? 딱 한 글자만 있잖아.
도현이가 트랄랄레로 트랄랄.
아, 그런가? 이름이 없고 성만 있나? 아.
주원아, 아니 왜 답지를 안 내?
Italian brainrot인가, 그게?
아니 왜 답지를 숨기려고 그래 계속.
예.
일단 지금 22쪽 볼래요? 쌤비 22쪽. 2-3번에 뭐가 나왔냐면 삼각형의 높이가 나왔는데 이 삼각형의 높이도 뭐 특수각이 있다면 이 특수각의 길이비를 써서 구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부터 나오는 공식들은 좀 외워두면 아주 빨리 풀리니까 이제 이것들은 좀 외워두세요. 물론 지금 외워봤자 너희가 3학년 되면 다시 까먹어. 그러니까 그때 또다시 봐야 돼요. 아, 공식이 이랬었구나 라고 해서. 그래서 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이 이제 두 개가 있어요. 밑변의 양 끝각이 모두 예각이냐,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둔각이냐, 이 삼각형의 종류에 따라서 공식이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양 끝각이 예각인 삼각형이 뭔지 볼게. 예은이 뭐해?
뭐 어디 필요해?
왜 3반에 쌤비 22쪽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했어요, 안 했어요?
저희 그거보다 뒤에 풀고 있지 않았어요.
들었어요.
그거보다 뒤에 푸는데 이 앞에 내용을 설명해야 돼요. 이 다음 걸 풀려면.
Yes, sir.
여기 선생님 뭐 했냐면 이 삼각형 ABC의 높이를 만들었어요.
예.
선분 AH로 이렇게 만들었고, 문제에서 뭐가 주어질 때냐면 요 애들아 양 끝각 좀 볼래?
예. 예.
이 밑변을 BC라고 잡았을 때 이 끝각이 둘 다 예각이에요.
예.
이런 삼각형일 때 높이 구하는 공식이라는 거고, 그러면 여기 주어지는 조건은 3개가 있으면 돼요. 그 3개만 있으면 이제 이 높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밑변의 길이 A라고 둘게요.
예.
두 번째는 위에 보면 각 A가 두 개로 갈라졌지. 이 두 갈라진 각의 크기, 왼쪽 각을 X라고 두고 오른쪽 각의 크기를 Y라고 둘게요. 그래서 이 세 개만 주어지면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
예.
그럼 이제 이거 구하는 거는 증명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증명 과정을 그냥 옆에다가 대충 할 테니까, 대충이라고 해서 진짜 성의 없게 하진 않아요. 그림만 좀 대충 그릴게요.
아비.
이해은아?
너네 앞에 그렇게 나란히 앉아있어? 뭔가 좀 거슬리는데. 따로 앉으세요, 앞으로.
네, 앉을 곳이 없는데.
앉을 곳이 없다고요?
아까
뒷줄 있잖아.
도현이.
없었어요. 아까 없었어.
아까 누구 있었다고?
아까 최선들.
아, 그래요? 서준이 가고 앉으면 되지. 이렇게 주어졌을 때 높이, 즉 선분 AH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, 일단 선생님이 여기를 이제 H라고 놔둘게, 높이를.
예.
아까 했던 이 원리 혹시 기억나요? 구하려는 변. 귀찮으니까 구로 할게요.
예.
주어진 변 곱하기 뭐라고 했을까?
주어진 면 곱하기
주어진 변분의 구하려는 변, 이렇게 하면 우리 구하는 변이 나온다고 했죠.
주어진 면 예. 예.
그 구하는 변 중에서 일단 첫 번째 BH를 먼저 구할 거예요. 1번이라고 돼 있는 놈. 1번 구할 건데 주어진 건 H를 사용할 거야. H를 사용할 거예요. H 곱하기 H분의 1을 하면 되잖아.
예.
근데 이 H분의 1이